뭐 하는 짓인데?
말랑말랑해.
당연하지, 지방이니까.
어, 진짜?
응. 근데 엄마가 제일 걱정을 했는데 엄마도 무탈하게 넘어가.
많아졌어.
원하는 반찬은 얘기를
아니 근데 이거 테이블이 너무 작은데?
그러니까 너무 작아서.
먹고 빨리 내리자.
이거를
어, 내가 주먹밥 만들래.
좋아 좋아.
이거밖에 없네.
나 이런 거 좀 좋아해.
나는 주먹밥 진짜 다 또 잘라야겠다.
응. 아니, 안 채워.
일단은 넷플릭스 중드, 넷플릭스 기준 먼저 가겠습니다.
응. 기준으로 갑시다.
넷플릭스는 아무래도 그 현대물이 좀 강세야.
어, 그치. 이지파.
역시 네, 기본은 이제 30, 겨우 30이 일단 기본이고, 네, 그 거기고 시대 이거 사극이고
아, 그건 다 봤지. 어,
약간 시대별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얘가 명나라 때 이제 사극인데 이제 둘 사이에 사랑.
어. 야, 지금 속도 몇이야?
80.
80을 밟는다고?
아니, 지금 여기서 뭐 68거리.
너무 무서워.
저기서 내리겠다. 대략 저기서 내리면 되겠다.
아, 도착 시간이 늘어나고 있어.
아, 그래도
신난다.
어디까지 가야 돼?
쭉 끝까지. 완전 끝까지.
이제 1분 남았습니다.
1분 남았어.
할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진짜.
여기 예전에 무궁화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맞아요. 원래는 뭔가 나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무궁화 엄청 높이 빠지는데 다 무궁화로.
응.
동강에서.
KPA면 면적이 그게 된 거네요? 면적이 들어가 있는 거죠. 날씨가 좋잖아. 어?
약간
으아! 계란이 반숙이야.
일부러 반숙으로 했는데 반숙 안 좋아하나?
아니, 근데 떡볶이는 완숙 아님? 떡볶이는 완숙이지.
그냥 먹어. 덜 매운 맛이다.
응.
레이어부터 바뀌었다.
너 점점 커져. 물리적 상처. 所有的小孩喜欢，没有不喜欢的。嗯，那个 펭귄 怎么说呢？企鹅，对对。짱 많아. 짱 많아. 너는 바보. 그래서 빨리 부름 찾아달라고.
어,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이거 물리잖아.
몰라, 생명 있을 때 몰라.
야, 벌써 2시야.
자.
지가 도와달라 해놓고.
아니야, 이제 자. 이제 됐을 것 같아.
어, 그것도 벌써 몇 년 다시.